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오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먼저 해외 증시부터요. 해외 증시는 음, 마찬가지로 혼조세입니다. 이게 그 상당히 긴 시간 동안 계속 혼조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미중 무역 협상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결론이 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국내 증시도 혼조세고 어, 일본 증시도 뭐 혼조세고, 일단 전 세계 증시가 혼조세로 방향을 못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일본은 플러스 영 점 칠 정도고 상하이 증시는 마이너스 영 점 이 정도 그렇게 되고요. 미국 선물지수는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플러스 영 점 삼으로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는 것 같습니다. 어, 어, 대충 그렇게 증시를 보고요. 오늘 그 증시에서 음, 그 단타 매매를 조금 해봤는데, 어, 대체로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손실이 발생했는데 그게 누적이 되니까 좀 손실이 커진 것 같아요. 어, 일단 에, 그 어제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게, 아, 아이티엠 반도체하고 그 다음에 그 우원개발하고, 어, 뭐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그 장 초반에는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어, 횡보 개념으로 그냥 쭉 팽팽하게 가고 있었는데, 어, 결정적으로 오늘 장의 시장의 흐름을 바꾼 부분이, 어, 신라젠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신라젠이 아침부터 반등 모습이 나오다가 여기서부터 급등한 모션이 나온 것 같은데요. 어, 한 열한 시 십 분 정도쯤 되나요? 어, 이때쯤부터 신라젠이 상승적으로 방향을 잡아서 강하게 그 밀어 올렸습니다. 이게 좀 무거운 종목에 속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강하게 쫙 밀어 올리면서 이 강한 힘으로 해서, 어, 관련 종목인 바이오 관련주들이, 어, 에이치엘비라든가 그다음 기타 바이오 관련주들이 전부 다 땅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신라젠이 그 중에서 가장 그 대장격으로 강하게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 중에는, 어, 그래서 게시판 들어가 보니까 뭐 그 경찰 조사 뭐 이런 데서 무혐의 뭐 이런 식의 글들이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어, 무혐의 되는 거하고 이 회사 실적하고 어떤 관계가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 바이오는 워낙 제가 취약하기 때문에, 어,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어, 지금 <laughs> 매수를 해놓고 있긴 한데요. 어, 이걸 뭐 계속 보유하기 위해서 매수한 게 아니고 그 시장에 돈이 전부 다 이쪽으로 가니까, 바이오로 가니까, 아, 저도 바이오 관련 종목을 완전히 등한시할 수는 없겠다 싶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바이오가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 그러니까 임상 실험을 통해서 성공하면 대박 뭐 이런 개념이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그 어떤 예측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어, 바이오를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어, 이 바이오 관련주들을 그 국내 투자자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관련주 올라갈 때는 어, 모두 다 흥분된 모습으로 아주 즐겁게 막 그 <laughs> 들어가는 것 같고, 이쪽에 무슨 확신 같은 걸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임상 성공을 하면 어, 이게 뭐 열 배 간다 뭐 이런 식의 논리를 이제 많이 적용을 시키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쨌거나 돈이 전부 이쪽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어, 혼자서 딴 데 있다가 그 왕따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그 처음으로 <laughs> 신라젠 매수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것도 그 잡았는데 어, 특별하게 재미가 없이 그 뭐 횡보하는 식으로 가버려서 큰 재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시험 삼아 아, 한번 들어가 봤고요. 그 나머지는 다 던져버렸습니다. 아, <laughs> 우원개발도 던졌고, 그 다음에 그 아이엠, 아이티엠 반도체도 던져버렸습니다. 이게 잘 가고 있다가 갑자기 확 꺼지길래, 코스닥 지수가 반등세를 나타내는데 얘가 확 빠지길래 뭔가 문제가 생겼다 싶어 쫙 조사해보니까 바이오 관련주가 확 튀어오르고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이제 에이치엘비가 대장인지 신라젠이 대장인지 궁금해서 올려놓고 봤는데, 제가 봤을 때 오늘 흐름의 대장은 신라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라젠이 어떤 재료로 인해서 어, 끌어올리고 있는 것 같고요. 아니면 재료가 없더라도 재료 있는 척 하면서 그냥 어, 물량 처리 비슷하게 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이쪽이 힘이 강하니까 이쪽으로 들어와서 지금 그 저도 한 매매를 해봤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다른 쪽으로는 거의 그 매수세가 다 흩어져 버리고 별로 그 메리트가 없었습니다. 지금 만 팔천 원짜리 종목인데 천칠백만 주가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 감탄스럽습니다, 정말. 예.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쪽으로 돈이 다 몰리니까 제가 좋게 봤던 우원개발 같은 종목들이 뭐 속절없이 그냥 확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laughs> 쭉 밀어버리죠. 그래서 저는 한 이 정도에서 팔아버렸는데요. 어, 아니다 싶어서 돈이 저쪽으로 간다 싶어서 팔아버렸는데 어, 많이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이 금요일이기도 하고 제가 월요일날 매매가 가장 취약하기 때문에 어, 일단 그 장 끝날 때 포지션을 다 정리할 생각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신라젠도 뭐 급등해서 끝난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고 지금 대충 이 정도에서 끝난다면 어, 금액 상관없이 전부 다 정리를 하고 어, 포지션 없이 그냥 그 현금 백 퍼센트로 그렇게 넘어갈 생각입니다. 지금 뭐 십팔 분 십구 분이니까 시간 다 끝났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그 원래부터 제가 바이오를 안 좋아하는 데다가 특히나 이 금요일날 오버를, 와, 이걸 또 마지막에 끌어올리면서 끌어올리네요 또.
이거 참 어마어마한 물량이 그냥 왔다 갔다 합니다. 아까는 보니까 한 삼만 주식, 사만 주식 그냥 한 방에 때리는데요. 삼만 주면 거의 한 오억 정도 되는데 배팅을 오억씩 그냥 갖다 막 뿌려버리는 것 같은. 아, 이걸 또 그, 끝부분에 들어 올립니다. 아, 신기하네요 진짜. 들어올릴 것 같으면 여기서 들어올려야 되는데 이거 들어올릴 줄 알고 여기 들어갔었는데요. 안 들어올리고 눌러버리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지금 이제 와서 뒤늦게 또 들어올리고 있는 거, 이거 참, 아, 이, 그 재료가 지금 나온 것도 아니고 앞에부터 나왔을 건데 이걸 주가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어, 개미들 꼬시는 건지 아니면 개미를 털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의 흐름으로 지금 주식이 가고 있습니다. 아, 저, 저는 일단, 아, 또 한 번 늦었죠. 바로 정리할 것을. 아, 일단 저는 정리합니다. 무조건.
매도 주문 접수 완료.
예, 잔고 없이 현금 백 퍼센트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아, 그래서 그 오늘 단타를 계속, 계속하면서 이쪽 저쪽으로 좀 많이 두드려 맞았어요. 그래서 아, 이거 시장이 내 흐름하고 맞지 않을 때는 음, 그 매매를 안 하는 것이 낫겠다 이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육백이십칠만 원요. 육백이십칠만 원. 마이너스 삼십육만 원이고요. 어, 겨우 구백만 원을 지키는 상황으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그 오늘 제가 매매했던 것이 그 국일제지 반등하길래 나노메디릭스 한번 그 매매해 봤었고요. 어, 이것도 거의 뭐 본전선에서 약간 소-, 수수료 날리는 정도 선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우진 비엔지 이게 갑자기 떠오르길래 잡았는데 이것도 뭐 뉴스 보니까 뭐 무슨 그 약품 승인 뭐 나왔는데 이게 크게 돈 될 것 같지 않았어. 그래서 그냥, 어, 정리했었고요. 이 조금 조금씩 이제 손절하면서 그 수수료하고 약간의 손실 여기 합쳐지니까 이제, 어, 손실이 좀 많이 났던 것 같고요. 주력으로 손실 본 건 우원개발이었습니다. 이게, 어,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아침에 수익 나 있던 아이티엠 반도체도, 어, 수익권이었었거든요. 근데 순간적으로 확 빠져버리니까 수-, 그 손실로 나버리, 바뀌어버려가지고, 어, 이것도 정리해버렸고요. 음, 그래서 이익 나 있을 때 한 십만 원 플러스 나 있을 때 그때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시장이, 어, 신라젠 급등하면서 흐름이 완전히 확 바뀌어가지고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모두 손절해버리고, 어, 요거도 마찬가지로, 어, 정리를 다 하겠습니다. 다 하고 현금으로 가지고 가고 다음 주에 새로운 마음으로, 어, 특히나 월요일은 제가 이제까지, 어, 요번 주 월요일 날 딱 성공 한번 수익 한번 내고 그 이외에는 거의 백 퍼센트 손실로 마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은 매매를 조심하자 이런 차원에서, 어, 포지션을 정리를 다 했고요. 그리고 그 주도 테마들이 지금 보이지를 않습니다. 가장 믿었던 이낙연 총리 관련주조차도 어, 아, 육천팔백 원까지 갖다 들어올리죠. 이 종목이 그 나쁘지는 않은데요. 지금 오일선에 닿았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근데 이게 나쁘지 않은 건 맞는데, 어, 돈이 안 몰려오니까요. 그, 카, 개인적으로 이 대선 테마가 지금 맞을 것 같은데, 음, 투자자들이 전부 저쪽으로 가버리니까 오늘은 또 뜬금없이 파버나인이라는 종목이 또 신규로, 어, 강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대선 관련주도 지금 오늘 하루 그냥 쉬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이게 그 테마가 끝났다는 개념보다는 어, 쉬어가는 타임 정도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마땅히 뭐 지금, 어, 괜찮아 보이는 게 잘 없습니다. 아, 그래서 현금을 가지고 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 포지션을 대선 테마주 쪽으로 잡, 잡고 가는 것도 한 방법이긴 하겠는데 주말이 껴 있어서, 어, 어떤 변화가 생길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포지션 다 정리하는 쪽으로, 어, 결론을 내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그 특징주 중에, 어, 남북경협주 쪽이 그 북한에서 담화가 나왔었죠. 어, 미국하고 대화할 용의가 있다. 그런데 단 하고 나서, 어, 그 미국이 어떤 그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때 대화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단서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 대화를 하려고 하는갑다 쪽으로 해서 호재로 작용했는데, 어, 그 뒤에 오늘 아침인가 뭐 어제 저녁 때 늦게인가 그, 어, 오늘 아침에 제가 본 뉴스 같아요. 거기에 뭐라고 나왔냐면 금강산 그 호텔하고 전부 다 이제 철거하는 문제에서 남한 측에서 우리하고 협의하자 하고 회의하자 이랬는데, 북한에서 이제 답장 온 게, 어, 협의하자 그랬는데 남한 측에서 답이 없으니까 이건 우리가 알아서 그냥 다 처리하겠다 이런 식으로 제 표현이 정확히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느낌으로 그런 거였었어요. 남한의 동의 안 구해도 내가 너하고 이야기하면서 철거하는 걸 통지문 보냈는데 답이 없으니까, 어, 너는 관심 없는 걸로 보고 의향이 없는 걸로 보고 우리가 알아서 정리하겠다 이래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북한에서 마음대로 이제, 어, 북한 땅에 있으니까 할 말 없겠죠. 그 호텔하고 있는 시설들을 상비로 보고 새로 지어도 할 말 없는 상황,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제 저녁에 나온 그 북한에서 미국과 대화할 용의가 있다 해서 이제 전부 다 호재성으로 막 이야기했는데, 어, 금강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 해버리니까 금강산 관련주들이 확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한창하고, 어, 아난티하고 펜스타하고 현대엘리베이 이 관련 그 금강산 관련 종목들이 전부 다가 밀리면서, 어, 올라가려던 그 경협주들이 같이 당겨서 내려오는, 그래서 좀 어정쩡한 상태, 개성공단도 올라가려고 그러다가 밀리고, 그래서 그 금강산 쪽은 악재, 그 다음 일반 남북 경협주 쪽은 약간의 호재, 뭐 이렇게 작용해서 어정쩡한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주말 지켜보고 뉴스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어, 포지션 없이 가는 것이 어, 월요일 날 변화된 상황에 바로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겠나 싶고, 어, 제가 그 포지션 잡아서 길게 보는 관점으로 많이 시도를 계속 해보고 있는데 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뭐 실적도 좋게 나왔던 우원개발 같은 이런 종목들은 어, 이낙연 총리 기대감으로 해서 잡고 있으면 언젠가는 수익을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해봤는데 당장 이렇게 밀려버리니까 어, 그 제가 그 투자금이 많아가지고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 같으면 어, 이 종목에 천만 원 잡고 또 다른 종목 천만 원 잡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일억 정도 되면 잡아놓고 길게 보고 이렇게 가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투자금이 상당히 작죠. 육백만 원대밖에 없기 때문에 어, 한 종목에 묶여서 오랫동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연유로 해서 일단 음, 그 길게 보고 매매하는 것 자체가 지금 안 되는 것 같고요. 시장 흐름도 어, 워낙 변화무쌍합니다. 그 내려가고 올라가는 것이, 오늘 올라가는 거는 주로 또 바이오 관련주가 오르니까 바이오 관련주 힘으로 해서 당겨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식의 흐름이다 보니까 스윙 관점으로 그냥 한 이, 삼 일 정도 보고 쭉 올라가는 이런 매매는 어, 사실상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지션 정리하고 그날 장중의 흐름을 보고 괜찮은 종목 쪽으로 어, 단타로 접근하는 식으로 그렇게 우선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미중 간의 무역 협상이 완전히 타결된다거나 무슨 호재성으로 해서 증시가 완전히 돌아서는 걸 확인하고 그때부터 이제 어, 좀 포지션을 잡아서 가도록 하고, 지금 포지션 잡고 스윙 투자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좀 힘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디로 튈지 잘 모르겠어요. 어, 대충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 그, 그 댓글에 관심 종목, 그 괜찮은 종목 부탁드렸는데 어제도 그 글이 댓글에 종목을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어, 확실히 저보다 이 고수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제 한 분은 어, 이차전지 관련해서 두산 퓨얼셀을 추천을 해주셨는데 어, 아침부터 아주 강하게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그 흐름상으로 봤을 때 거의 위로 올릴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보는데 어, 이 바이오 관련주가 급등하면서 어, 그 영향으로 해서 조금 밀려버리지 않았나, 오르던 탄력이 꺾여버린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그 이차전지 관련해서 적절한 타이밍에 어, 잘 보신 것 같아요.
딱 올라가기 좋은 자리에서, 어, 이야기해 주셨고, 그 제가 아침에 아무것도 없었다면 이 종목을 같이 노려봤을 건데 제가 그 보유 종목이 있어가지고 그쪽 종목에 사실 좀 집중했습니다. 그쪽이 좀 갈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제 예상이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그래서 아직 제가 시장을 보는 눈이 좀 어둡지 않느냐. 어, 저는 대선 테마주 쪽에 다른 종목이 못 가니까, 어, 그 우원개발이 실적이 좋게 났다는 거기에 자꾸 집중해가지고, 어, 좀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으로 아침부터 이게 또 이 상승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 종목 지켜보고 있느라고 다른 종목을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포지션 갖고 있으니까 그게 좀, 어, 안 좋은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시장과 역방향을 타버려서, 어, 흐름을 놓쳐버린 것 같은데, 만약에, 어, 이런 종목이라면, 음, 그 충분히 노려볼 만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또 해주신 종목 중에 넥스트 사이언 지금 상한가 들어갔는데요. 이 종목은 그, 그 누구죠? 에이치엘비의 진양곤 회장이, 어, 매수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분 확대 뭐 이렇게 나왔는데, 그렇게 해서 어제 상한가 들어갔고 오늘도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이거 지분을 확대한다는 이 부분이 상당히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이게 바다 모래 뭐 이런 쪽인 것 같, 하고 그 다음 바이오 쪽 뭐 이렇게 하는 투자하는 곳인 것 같은데, 어, 이 종목은 솔직히 개인적으로 들어갈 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뭐 하는 종목인지도 잘 모르고, 어, 진양곤 회장이 매수한다는 이게 이제 에이치엘비를 급등시킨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회장님이 그 바이오 백신 개발보다 주식 투자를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정리됐습니다. 어, 그래도 오백 원에 체결이 <laughs> 됐네요. 오백 원에 체결이 됐습니다. 그러면 잔고가 약간 돌아갔겠죠? 아, 육백이십칠만 원. 뭐 크게 차이 안 나네요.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리가 됐고요. 어, 그 진양곤 회장님이 이제 그 지분 확대했다는 뉴스로 해서 급등을 했는데, 어, 이런 종목은 그 잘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어, 근데 이런 종목들이 상한가를 잘 가더라고요. 아침부터 떠가지고 계속 밀어 올리면서 끝까지 상한가 들어갔는데요. 어, 이 세력이 어떤 힘으로 밀어붙이는 그런 느낌을 좀 줍니다. 그래서, 어, 댓글에 주신 종목이, 어, 두 종목이나 아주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어, 이엠코리아는 개인적으로 수소차 관련한 부분으로 봅니다. 근데 수소차가 대체로 보면, 어, 지난번에 이거 두산퓨얼셀이 신규 상장해가지고 급등하고, 그 다음 두산솔루스도 아주 강하게 이제 급등할 때, 이때, 에, 그 수소차 관련주들이 한번 따라와가는 움직임을 보였던 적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때였던가 그럴 겁니다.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이제 올라가지도 않겠냐는 생각도 조금은 들긴 했는데 수소차 관련주들이 대체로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어, 이 종목은 그 개인적으로 크게 뭐 매수할 메리트는 없다고 우선 판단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국영 지엔엠은 예전에 제가 한참 할 때 그 손학규 관련주로 그 유명했던 종목입니다. 근데 최근에 많이 올라오길래 손학규 씨가 정계 쪽에 별로 인지도나 이런 게 없는데 이게 왜 올라갈까 하고 생각했는데 그 어제 댓글에 추천 주시고 나서 제가 게시판 글 보니까 아, 이, 이 종목이 또 이낙연 총리 관련주로 또 분류를 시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낙연 총리 혹은 뭐 진영 씨, 그 총리 후보인가요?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다른 사람 쪽 테마로 이렇게 엮이는 것 같습니다. 이 대, 대선 테마나 뭐 이런 쪽에 그 좀 웃기는 현상이 대체로 서울대 나오고 뭐 지역 연고가 비슷하죠. 그러니까 손학규 대표도 아마 전라도 쪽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에, 그럼 뭐 같은 고향, 같은 지역, 혹은 같은 대학 이렇게 해서 엮으면 어, 국영 지엔엠의 그 사장이 그 안면이 다 있는 상황이 되겠죠. 같은 서울대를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연결한다거나. 그래서 인위적으로 그 갖다 붙여가지고 이제 끌어올리는 것 같은데, 이건 아마도 제가 봤을 때 대선 테마 중에 어, 대장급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쉬어가는 타임이기 때문에 어, 대장급이 전부 다 지금 두 배씩 다 때렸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좋게 보는 게 남화산업이 지금 어, 대충 팔천 원에서 만 육천 원 한번 찍었으니까 두 배 찍었다고 볼 수 있고요. 남화토건도 거의 뭐 팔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어, 두 배 정도 찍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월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거의 한 두 배 가까이 찍었죠. 우원개발 또한 어, 두 배 가까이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장급 레벨들이 다들 그 강하게 한 두 배 정도를 때렸기 때문에 이제 어, 추가로 더 올라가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단일가 매매도 있고 해서 좀 쉬어가는 이 타임에 어, 그 외에 나머지 종목들이 이제 하나씩 땡겨 올라가는 겁니다. 어제는 삼본전자 가지고 한번 땡겨 올렸었고, 오늘은 파버나인이라는 종목으로 또 강하게 한번 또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후발주자들이 돌아가면서 땡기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기다렸다가 어, 다시 그 최초 대장급들이 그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재차 상승할 때, 그럴 때 어, 노려볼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힘겹지 않느냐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너무 제가 그 대선 테마 쪽에 꽂혀서 집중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뉴프렉스라는 종목 그 이야기해 주셨는데, 이건 그 연성 피씨비입니다. 그 회로 기판, 어, 스마트폰이나 뭐 이런 데 들어가는 그 회로 기판 쪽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인터플렉스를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같은 그 비슷한 업종에 속하는 종목인데요. 뉴플렉스는 저가형이기 때문에 저가형 메리트로 해서 이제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어, 실제로 지금 인터플렉스가 저는 그 항상 그 노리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한번 노리고 있다가 그 못 잡았었는데, 어, 실적이 지금 많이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예전에 한 칠만 원까지 갔던 종목이 바닥권으로 내려와 가지고, 어, 상당히 긴 시간을 횡보를 했습니다. 만 원짜리에서 지금 횡보를 했는데, 어, 반등을 한번 주고 나서 지금 잠시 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거의 만 원짜리가 바닥이었었죠. 그래서 이때 그 바닥에서 들어 올리려고 할 때, 어, 몇 번 그 만 원대에서 한번 접근을 해봤었어요. 해봤는데 이 시간이 자꾸 길게 가는 바람에, 어, 포기를 해버렸는데, 그 삼성 스마트폰이 폴더블 폰 나오고 뭐 이렇게 하면서 실적 개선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번에 실적 나왔을 때 영업이익률이, 어, 상당히 개선이 됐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원래 워낙 그 강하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다시 실적이 회복된다면 추가로 올라가지 않겠나 싶어서 이 종목을 계속 노리고 있고요. 이 종목하고 세트로 움직이는 게 이제 코리아 서키트인데, 어, 그 인터플렉스가 코리아 서키트의 자회사일 겁니다 아마. 그래서 개인적으로 인터플렉스를 노리고 있어서, 어, 뉴플렉스는 음, 제가 매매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이 이제 좀 저가다 보니까 급등락을 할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그쪽 종목을 좀 좋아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댓글에 주신 종목들 어제 저녁에 찾아보면서 저녁에 그 야간 근무 쓸 때 시간이 잘 지나가는, 어, 좋은 현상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흐름도 그 제가 따라잡기는 좀 벅찬, 어, 바이오 쪽으로 시세가 몰리면서, 어, 좀 접근하기 어려운 그런 날이었고요. 음. 주말 동안 정비를 해서, 어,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마음으로, 어, 이번 주는 큰 수익이 없었, 수확이 없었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거의 제자리로 돌아온 것 같아요. 어, 거의 월요일 때 이 정도였지 싶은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참 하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그래서, 어, 큰 소득 없는 그런 날이었고, 어, 경험은 많이 쌓고 있으니까요. 언젠가 좋은 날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그 신라젠 지금 매매 현황판인데요. 모건 스탠리에서 구십만 주 정도 매수한 걸로 나오는데 이게 실제로 있는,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그 뒤에 추적해 봐야 되는데요. 음. 그냥 눈에 보이게만 이렇게 해놓고 안쪽에 안 보이게 그냥 다 팔아먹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뭔가가 있나 싶은 생각도 좀 들고, 이쪽은 제가 그 잘 모르다 보니까 어, 아, 외국인이 최근에 조금 사긴 산 것 같은데요. 신라젠이 어, 외국인이 그 쭉 팔았다가 다시 조금씩 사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게 바이오는 제가 좀 취약한 곳이라서 어, 대충 이런 쪽으로 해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